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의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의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예레미야의 투옥이지요. 37장의 말씀입니다. 37장과 38장은 시드기야 시대 예루살렘 포위 중에 된 일입니다. 이 37장 사실은 21장의 사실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21장은 연대순으로 보면 37장과 38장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지요. 1절로 10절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를 바벨론으로 붙들어가고 그의 삼촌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남은 백성을 위하여 통치자로 삼았습니다. 저도 역시 여호야김과 같이 악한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난국에 봉착하자 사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어 구국 기도를 부탁합니다. 이때는 바벨론 군대가 애굽 군대의 내습 소식을 듣고 후퇴한 때라 구국 기도를 요청받은 예레미야의 기도는 대답적인 기도였습니다. 애굽 군대는 자기 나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거죠. 바벨론군의 재승에 대비하여 승산이 없었던 까닭입니다. 그리고 바벨론 군대가 다시 내습하여 점령한 후에 방화하리라는 것입니다. 반바벨론파에서 바벨론군이 아주 떠났다는 말은 믿을 수 없음과 너희가 일부 반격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무모한 희생뿐이요, 바벨론에게 내습되는 일은 하나님의 기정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예레미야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체포되고 투옥된 얘기가 11절로 15절에 소개가 됩니다. 이때에 바벨론군의 철퇴는 재차 기습을 위한 방향이었고 결코 완전 철수가 아니었습니다. 12절은 전에 숙부에게서 사들인 토지를 위하여 베냐민 땅으로 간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3절에 나타나고 있는 이리야는 상필 거짓 예언자이지요. 하니냐의 손자인 듯 생각이 됩니다. 이리야는 예레미야를 방백들에게 인도하고 몹시 구타한 후에 옥에 가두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충직한 예언의 보수는 결국 치욕과 고난뿐이었습니다. 이것은 진실한 종들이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중에 생기는 십자가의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투옥된 감옥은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있는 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누가 치고 가두었습니까? 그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종교적 지도자들이 주로 이 일을 도모하고 시행하는 일에 앞장을 섰다는 것입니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보호하는 얘기가 16절로 21절에 소개가 됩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석방하고 그에게 하나님의 계시 유무를 물어본 태도는 그가 방백들보다는 선량한 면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시드기야 왕이 악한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을 보면 그는 선량하지만 인격이 유약하여 악한 신하들에게 좌우되었음이 분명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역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어갈 것이라고 담대히 말하게 됩니다. 19절에 보면 왕의 거짓 선지자들의 바벨론 불침 예언이 바른 말이냐고 반문합니다. 이때에 바벨론 왕이 유다를 다시 침략하였으니 결국 예레미야 말은 적중되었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은 거짓이라고 하는 것이 자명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슨 죄로 예레미야를 가둔 것입니까? 담대히 질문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무슨 죄로 옥에 가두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서기관 요나단의 집 지하 감방은 몹시 어둡고 공기도 다르며 비위생적이어서 병이 날 지경입니다. 또 무지한 인간들에게 피살될 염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로 다시 돌려보내지 말아달라고 한 것입니다. 왕이 허락하여 예레미야를 시대뜰에 있게 하였다 하였으니 이것은 즉 외옥이지요.
어느 정도 기거와 출입에 자유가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배려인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실 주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될 때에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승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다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하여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로 인하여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많은 교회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보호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인 것을 믿고 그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